투명교정 후기와 14K 귀걸이 언박싱 영상입니다. 유지장치와 교정용품 꿀팁을 소개합니다. 칫솔과 왁스 등 교정 관련 정보를 알려드립니다. 5위입니다. 예쁜 미소를 위한 필수템, 휴대용 투명 교정기 유지장치 케이스를 놀라운 할인 가격에 만나보세요. 꼼꼼한 위생관리와 휴대성을 책임지는 블루 색상 케이스, 지금 바로 득템 찬스. 4위입니다. 집에서 간편하게 예쁜 미소를 셀프 투명 교정기로 가지런한 치아를 만들어보세요. 1,900원으로 시작하는 2단계 교정, 자신감 넘치는 미소를 되찾아보세요. 3위입니다. 교정 중에도 부드럽게 V컷 칫솔로 구석구석 깨끗하게 관리하세요. 작은 헤드로 편안하고 꼼꼼한 세정이 가능하며 5개에 6,500원으로 가성비까지 챙기세요. 2위입니다. 예쁜 글씨, 자신감 뿜뿜. 휴보그 악필 교정용 연필 교정기로 바른 자세와 글씨 습관을 만들어보세요. 알록달록 5가지 색상으로 즐겁게 학습하고 36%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1위입니다. 교정 중 불편함, 이제 안녕. 오랄라 교정 전용 왁스 3개로 부드럽고 편안한 교정 생활을 경험해보세요. 5,490원의 득템 찬스. 지금 바로.